자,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세계 종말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안돼! 우리 섬 이렇게 멸망하는 거야? 으아! <laughs> 자, 십 초, 십, 구, 오, 뭐야? 구, 나도 하고 싶은데 나는 왜 못해? 어? 분실물. 이거 딱 얘 거 아니야? <laughs> 귀오미 거 아니야 이거? 아, 네 거 아니야? 아, 나탈리 거야? 어? 자세히 보니까 귀오미 얼굴에 손바닥 자국 이렇게 딱 이렇게 맞은 자국이 있는데요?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맞은 자국 봤어요 여러분들? 딱! <laughs> 맞은 자국 있어. 아, 네가 때렸냐고요? 아, 들켰네? <laughs> 아, 그래서 옷을 언제 입냐고. 옷 좀 입어줘 얘들아. 어? 오늘 망했다. 어, 뭐야? 둘이 뭐야? 어, 나 지금 화났어. <laughs> 뭐야 이거 부부의 세계야 뭐야. 어, 목격했어 목격했어. 지금 부부의 세계 찍는 거야 지금? 이 자식들이 말이야. 애플 내 거라고 젤리. 야, 애플 해실거리고 있는 거 뭔 소리야? 뭔 개소리 아니거든. 내가 놀라서 그런 거거든. 이상한 소리 하지 마라. 죽고 싶냐? 제 책임을 받아라 애취! <laughs> 나의 재채 공격 받아라 애취! 프라, 젤리가 이상해. 지금 젤리도 놀러와 있어. 둘이 똑같은 타이밍에 우리 집 놀러오다니. 어, 이거 위험했구만. 똑같은 타이밍이었어. 다행이다. 비슷하게 왔네요. 다행히도. 친구네 집에 초대받으면 그 녀석이랑 친해졌다는 실감이 나서 엄청 기쁘더라. 오늘 놀러온 건 내가 멋대로. 어! 아, 뒷골! 아. <laughs> 이게 딸을 키우는 아빠의 심정인가? 야, 남자 새끼가 어, 뭐 거, 거기 주저앉았어? 나와봐 애플아. 저기 저기 가있어. 위험해. 애플, 애플아 위험, 위험하니까 저기 가. 왜 그래? 안돼, 젤리 나쁜 녀석이야. 저기로 가있어. <laughs> 애플아 안 된다고. 구석에 처박혀, 아, 처박히지 말고 일단 구석에 가, 가있어 줄래? 내가 젤리랑 얘기할 게 있거든. 아, 애플 이거 보소. <laughs> 아직도 할 말이 더 있냐? 웃기네? <laughs> 이거 빨리 꺼져줬으면 한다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 같은데. 애플 내 집은 이런 느낌이구나. 이렇게 센스 있는 녀석이었다니. 나도 질 수 없지. 갑자기? 오케이. 바닷물고기 잡아서 애플이 환심을 사는 거야. 지금 십이월이니까 상어 잡을 수 있거든요. 상어 잡아서 주자. 고래 상어 잡아서 준다. 오랜만에 낚시 실력을 보여줘야겠구만. 아! 애플이가 견뭉을 보내고 젤리와 둘이 있으려고 일부러 그런 거라고? 네, 설마 애플이가 설마 애플이가 그러겠어요. 근데 상어가 왜 이렇게 안 보일까? 좀 큰 거 같은데 이거? 실러캔스 지금 나오나? 와, 진동 미쳤어. 이거 뭐 실러캔스 같은데? 와, 실러캔스. <laughs> 야하, 오랜만에 잡아보는구만. 녀석 녀석. 우리 애플이가 놀라고서잉. 어? 실러캔스 얘기하자마자 나오네. <laughs> 아, 뭔가 신기 있는 것 같아. 물론 살짝 물고기 크기 보고 예측한 거긴 하지만. <laughs> 아, 나탈리 분신물. 아, 귀찮은데. 애플이 놀라는 표정이 아주 벌써 상상되는구만. <laughs> 일단 나탈리 분신물부터 찾아준 다음에 애플이한테 선물 주자. 혹시 이거 잃어버렸어?
라니까? 이거 라이까? <laughs> 음. 아, 고맙다 라이까? <laughs> 아, 매드 와이셔츠 뭔지 한번 입어보자. 한번 입어볼까 라이까? <laughs> 어, 매드 와이셔츠 한번 입어볼까 어, 라이까? <laughs> 오! 우와, 귀엽다. 아, 밑에 딱 이렇게 매듭한 거구나. 근데 매듭을 지으면 좀 이렇게 배꼽 위로 올라가야 되지 않나? 저기만 이렇게 좀 길게 나왔나봐. 매듭 지을 수 있게. 근데 예쁘긴 해. 예쁘긴 하다 어, 라이까? <laughs> 이게 재밌지 이거? 개꿀 재밌네. 라이까? <laughs> 어허, 아직도 안 갔어 이 자식. 어? 이렇게 자꾸 날 찾아오면서 <laughs> 뭔 소리야. 널 찾아온 게 아니라 애플이 찾아왔지. 뭔 소리야. 오해하지마. 빡치니까. 이거 가질래? 똥이나 먹어라. 음, 내 똥이야. 잘 굳었지? 수고염. 애플아. 아, 자꾸 젤리한테 붙어. 물고기야. 가슴이 두근거려. 큐릉. <laughs> 이거 보면 얼마나 놀랐지? 왜 이렇게 작아 실로캔스. 음, 오케이. 줄게. 아, 또 돈 주냐? 아니네. 아, <laughs> 셀러복이요? 이것도 잭슨이 줘야겠구만 이거. 음, 잭슨이 거다. 잭슨이 가자. 아, 귀요미 거야 이거? 아, 잭슨이가 더 웃긴데. 어, 한번 귀요미한테 한번 줘볼게요 그러면. 사람들이 너한테 주래. 어, 귀요미도 약간 놀랐다. 어, 좋아하네. 과연? 봐봐, 이거 별로, 어? 별로잖아. 봐봐, 내가 잭슨 줘야 됐다 했지 내가. 아, 잭슨 거라고 저거. <laughs> 나쁘진 않게 하는데 너무 무난해. 이제 뭐 할까나. 아, 맞다. 뭐 파니섬? 파니섬 한번 가볼까? 거기 가서 뭐 사진 찍을 수 있다며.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 여기. 여기서 애들 어떻게 불러요? 집 꾸밀 때처럼 아래 버튼 누르면 됩니다. 아, 이거다. 와. 오. 우와. <laughs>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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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오, 불러 모을 수 있구나 이렇게. 아, 이렇게 꾸미는 느낌이구나 이거. 아, 옷도 갈아입고 입을 수 있고 표정도 바꿀 수 있다. 달에 딱 하나만 해가지고 주인공만 여기 앉히는 거야. 주인공은 바로 당연히 누군지 아시죠? 바로 애플이. <laughs> 포즈 봐. 아이돌 아니랄까. 오! 와, 뭐야. 오, <laughs> 완전 인싸인데? 유치원생 옷이 어딨어요? 아, 이거네. 개구리반이 하필. 자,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개구리반 어, 유치원생들이고요. 저 빼고 저는 선생님이고요. 어, 너무 귀여워서 유치원생인 줄 알았죠? 히히히. <laughs> 개구리반 우리 유치원 친구들, 개구리반 친구들입니다. 아, 불 한번 꺼드릴까요? 와, 와, 갬성. 찰칵. 어, 자, 다 눈 뜨셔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쪼니 눈 감았어요. 다시. <laughs> 하나, 둘, 셋.
애플이 혼자 웃고 나머지 울게? 애플이만 살아가는 견뭉의 편에 다들 우는 모습이다. <laughs> 찰칵. 분위기 바꿔서 찰칵. 흑백으로 한번. 와, 개무서워. 애플이가 사악한 약간 마녀 느낌의 애들이 <laughs> 애들이 애플이 무서워서 울고 있는 그런 느낌. 와, 개무섭다. 표정을 다 음흉한 표정 짓게 해가지고 흑백 사진으로 한번 찍어보자. 자, 다들 얘기해보세요. 표정 지어주시고. <laughs> 그리고 너는 왜 부끄러워하는데 견뭉아. 와, 개무서워. 아, 저도 같이 찍어요. 오케이. 자, 하나 둘 셋. 찰칵. <laughs> 하나 둘 셋. 찰칵. <laughs> 아, 그만하자. 와, 나 눈 개무섭지 않아요? 와, 견뭉 개무섭다. 오케이. 자, 유치원 졸업하세요. 이제 수고하셨고요. 다들 잘했어 얘들아.
안녕하세요.
깜짝이야, 뭐야. <laughs> 왜 따라오는데 뭔데? 동숲 오늘 진짜 마지막 화 해야 될 것 같다 느낌이. 저도 동숲 어떻게 해야 되는 계속 하고 싶은데 할 게 없어요. 네, 이 정도면 진짜 동숲 많이 했다. 동숲에서 최대한으로 멀리 타임 리프? 최대한 멀리가 언제죠? 육십 년까지 된다고 했던가? 이천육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가볼까? 이십삼 시 오십오 분으로 한번 가볼까나? 말까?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것 같은데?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? 사십 년 만에 보네 견뭉. <laughs> 이런 대사는 나올 수도 있겠다. 어, 로딩이 좀 길어요. 확실히 사십 년 후로 가니까 이게. 우와, 뭐야? 어? 아, 이런 게 있네? 어, 이런 컨텐츠 뭐 준비해놨나봐. 어? 사 분 카운트다운. 아, 아, 마지막 연말 컨텐츠구나 이거. 연말에 저렇게 되나보다. 어, 새해 맞이 컨텐츠. 우와, 새해 맞이 삼 분 남았다. 삼 분. 이천육십일 년이 되면 어떻게 될까? 와, 애들 다 여기 모여있어. 대박. 이 닌텐도 스위치가 이천육십일 년이 없는데 이게 넘어가지나 근데? 자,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세계 종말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안돼! 우리 삶 이렇게 멸망하는 거야? 으아! <laughs> 자, 십 초, 십, 구, 오, 뭐야? 구, 나도 하고 싶은데 나는 왜 못해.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어. <laughs> 그렇게 동숲 세계는 멸망했다고 한다. 이천육십일 년 뜨네. 와. 아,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우와, 대박. 견타복스 흔들리는 거 봐. 그래도 춤춘다. 신났다. 나도 춤추고 싶은데 나는 춤을 못 춰. 나만 춤 못 춰. 어, 혹시 견뭉 맞지? 사십 년 만이다. <laughs> 애플아, 넌 그대로네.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너 섬을 내버려두고 뭘 하던 거야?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데. 오랫동안 날 외롭게 만든 죗값 톡톡히 치러야 할 거야, 큐름. 책임지고 나랑 많이 많이 놀아줘야. 애플아, 내가 늙었어. 너랑 놀아주기 힘들어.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? 내 집에서는 될까? 지금까지 저의 모동숲 이야기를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후후. 안녕. <laughs> 어 진짜 뭐 끝나는 느낌이다. 영화 끝나는 느낌이야. 드라마나 영화, 애니메이션? 이게 무슨 새드엔딩 해피엔딩이지. 모두가 행복한데. 안녕.